하린아, 재밌겠다. 음.
하린이 띠용 해봐, 띠용 해봐.
우와, 뭐야?
진짜 만든 거야?
응, 너 여기에다가 바퀴 좀 해줘.
잘 올려주세요. 오.
우와, 신기하다.
뭐 하는 거야? 나 뭐 하는 거야?
새로 맞추는 건데.
아, 진짜? 뭐 맞추는 거야?
엄마도 해봐.
이하린.
엄마도 이거 해봐.
어, 기차 만들 수 있겠어? 어, 어, 어. 어. 이하린. 우와. 응, 내려갈 수 있어? 어?
무서워? 앉아야지, 앉아야지. 라 위험해, 위험해, 앉아야지. 라.
너가 더 잘해.
야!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다친다, 라야. 라야, 그렇게 하지 마. 똑바로 내려와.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누가 빨리 들어가나? 라가 빨리 들어가나? 우.
아니도 따라 들어가.
빨리 들어와.
아니, 따라와. 빨리 여기, 여기, 여기 안에 들어와.
어? 어? 아니, 먹는 거예요? 마시는 거예요? 아, 오늘 잘 먹어요? 봐봐, 오이 먹을게요, 오이. 오이. 오이 먹습니다. 가요. 오이야. 아유.
계단이다. 엄마 계단. 엄마 계단.
뭐해? 이라, 잠은 집에 가서 자요. 아니, 뭐하러 갈 거야?
라야, 위에다가 놔야 돼.
가봐. 가.
놔봐. 우와.
엄마 얘 봐봐요. 얘 봐봐. 얘 여기 안 보여.
오! <laughs> 라말이 맞았네.
아빠 이거 봐봐.
우와. 재밌었어? 어. 아. 뽀득뽀득 깨끗하게 씻으세요.
아, 오에서 칠 세. 어차피 근데 우리는 해당이 안 되는구나.
아빠 여기 보고 다니는 카페야?